그림과 같이 양수 k에 대하여 곡선, 자, y는 루트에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분의 케이엑스와 x축 및 두 직선 x는 일, x는 이로 둘러싸인 부분을 밑면으로 하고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인 입체도형의 부피가 이 엘엔 삼일 때 k의 값을 구하라. 자, x축, y축에 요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자, 요거를 자, 일부터 x가 일과 이로 이렇게 자른 겁니다. 그럼 요게 이렇게 밑면이 되는 거고, 자, 여기 자른 단면 자체가 요거 볼게요. 이 단면이 정사각형이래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x값이 되는 거고, 이렇게 x좌표고, 여기가 y값인데, y. 여기도 y. 그럼 이 넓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y제곱이 되겠죠. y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잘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 잘라가지고 쭉 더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잘랐을 때 여기가 디엑스가 돼요. 그리고 y제곱에 dx 곱하면 뭐 작은 이런 뭐 사각, 뭐 뿌리네, 사각 기둥이 되겠네요. 이런 넓이가 나오고요. 이런 부피가 나오고, 이것들을 적분해주면 되겠죠. 예. x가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 자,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계산해보면 y제곱이니까, 자, y가 있죠. 이거 제곱하면 루트만 사라지면 돼요. 인테그랄 일부터 이까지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분의 케이엑스 dx. 음, 적분을 해보면 이거 치환할게요. 자, 이거를 t로 보면, 자, 이걸 미분하면요. 이게 dt가 미분하면 사엑스 이렇게 되겠죠. 사엑스에 dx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여기가 사엑스 dx가 있으면 좋겠죠. 근데 k 일단 앞으로 뺄게요. 자, k 앞으로 이렇게 빼내고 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 써주는 대신에 또 사도 앞으로 이렇게 분모로 해줘야지 되겠죠. 그래야지 없던 사가 생겼으니까 맞춰주고요. 그러고 나면 이 사엑스 dx가 요게 dt가 됩니다. 이게 dt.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써보면 사분의 k 앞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적분과 바뀌었기 때문에 바꿀게요. x가 일일 때, 자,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t 값은 삼이 되겠죠. 그리고 x가 이면, 자, 이 대입하면은 팔 더하기 일이니까 구 되겠네요. 삼부터 구까지 t분의 일의 dt 이렇게 됩니다. t분의 일 적분하면 ln t가 되고요. 적분 구간은 삼부터 구까지. 그래서 이거는 ln 구 빼기 ln 삼. 이건 빼기 합쳐지면서 나누게 되니까 ln 삼분의 구 약분해서 삼 되겠네요. ln 삼. 그리고 앞에 사분의 k가 있죠. 그래서 사분의 k 곱하기 ln 삼인데, 자, 이 값이 문제에서 이 엘엔 삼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엘엔 삼 똑같으니까 사라지고 사분의 k가 이니까 k 값은 팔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